옛날 신라말 신호경이라는 자가 있었다. 그는 스스로 신라시대의 최고 신분층인 성골의 장군이라 일컫고 다녔다고 한다. 그리고 호경은 백두산에서 왔다고 하며 여러 산천을 두루 돌아다녔고 송악 부소산 골짜기에 머물고 한 여인과 혼인을 하였다. 그의 집안은 살림이 풍족하여 부족함이 없었지만 부부 사이에 아이가 없었다고 한다. 성골장군 호경은 무예가 출중하였고 사냥하는 것을 즐겼다고 한다. 그 중에 활을 사용하여 사냥하는 것을 즐겼다고 한다. 하루는 가까운 친구 9명과 함께 평라산으로 사냥을 나갔다. 사냥에 너무 몰두한 나머지 해가 지는 줄도 몰랐다.
이보시게, 해가 떨어졌으니 쉴 곳을 찾아야 하지 않겠는가?
성골 장군 호경이 말했다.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되었는가? 돌아가기에는 늦은 듯하니 적당한 곳을 찾아봅세.
그들은 서둘러 하루 묵을 곳을 찾았으나 작은 초가집 하나 없는 깊은 산속이었다. 그때 갑자기 앞서가던 호경이 소리쳤다.
이보게들, 여기 큼직한 동굴이 있네. 여기서 하루 보내세.
호경의 친구들이 말을 재촉해서 동굴 앞으로 갔다.
깊은 산중의 동굴이라니 산짐승이 있을 수 있으니 안을 한번 살펴봅세.
그들은 동굴 속을 살펴보았지만 아무것도 없었다. 호경과 친구들은 차가운 밤 공기를 피할 수 있다는 생각에 안도하고 서둘러 마른 잎을 주워다 깔고 누워서 휴식을 취했다. 화려한 집은 아니었지만 하룻밤을 지내기에는 안성맞춤이었다. 잠이 들려고 하는데 굴 밖에서 사나운 호랑이 울음소리가 들렸다. 호경의 일행은 깜짝 놀랐다.
큰일일세. 여기가 호랑이 굴이었나 보네.
천둥 같은 호랑이 울음소리에 다들 벌벌 떨고 있었다.
이를 어떡한단 말이냐.
동굴 밖의 호랑이 소리가 더욱 가깝게 느껴졌다.
이보게들, 무슨 좋은 방법이 없겠는가?
일행 중 한 명이 겁먹은 목소리로 말했다. 호경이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이내 입을 열었다.
호랑이 울음소리를 들으니 우리가 싸워서 이길 만한 상대가 아닌 듯하네. 우리 중 한 명이 호랑이의 먹이가 되어야겠네. 다른 생각이 있다면 말들 해보시게.
다들 눈치를 보며 아무 말이 없었고 이어지는 말을 기다렸다.
호랑이가 동굴 안으로 들어오지 않고 밖에만 있는 걸 보아하니 우리 중 한 명이 나오길 기다리는 것 같으니 어서 한 명을 정합세. 이게 우리 모두가 살 길이네.
서로의 얼굴만 보고 있던 호경의 친구 중 한 명이 말했다. 우리 중 부양할 식솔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는가? 누구를 정한단 말인가? 친구의 말을 들은 호경은 큰 결심을 한 듯 입을 열었다.
우리들 각자 쓰고 있는 갓을 줄로 묶어 동굴 밖으로 던져봅세. 호랑이가 선택한 갓의 주인이 밖으로 나가는 걸세.
호경과 일행이 이야기를 나누는 사이 호랑이는 재촉하듯 더욱 사납게 으르렁거렸다. 모두들 떨리는 손으로 쓰고 있던 갓을 벗어 새끼줄에 묶고 동시에 동굴 밖으로 던졌다. 그랬더니 호랑이는 잽싸게 성골 장군 호경의 갓을 낚아챘다. 9명의 호경의 친구들은 안도와 걱정의 눈빛으로 호경을 바라보았다.
호경, 자네의 것이네. 그렇군.
성골 장군 호경은 놀라는 기색 없이 태연히 활을 집어들고 말했다.
이왕 죽는 것이라면 사내 대장부답게 한번 싸워보기라도 하겠네.
용맹하기로 소문이 자자했던 성골 장군 호경은 죽음을 각오하니 두려운 게 없어졌고 그의 친구들은 그를 믿음직하게 바라보았다.
어떤 녀석인지 한번 보자꾸나.
성골 장군은 동굴을 울리는 외침과 동시에 동굴 밖으로 뛰어나갔다. 하지만 밖은 너무나 고요하였다. 동굴 밖에서 활시위를 당기고 보니 지금껏 으르렁대던 호랑이는 어디로 갔는지 보이지 않았다.
네 이놈, 어디 간 것이냐? 썩 나오거라.
성골장군 호경의 기세에 놀라 도망을 간 것인지 호랑이는 보이지 않았고 굴에서 단단히 마음먹고 나왔던 터라 긴장이 풀려 활을 들고 있던 손을 늘어뜨리고 중얼거렸다.
허허, 묘한 일일세. 내가 두려워서 도망을 간 것인가? 이보게들 어서 나와 보시게. 여기 호랑이가.
동굴 속에 있는 일행들에게 호랑이가 사라진 것을 말하려는 찰나 천지를 울리는 큰 진동과 함께 조금 전까지 있었던 동굴과 산기슭 전체가 무너졌다. 호경은 너무 놀랐지만 이내 정신을 차리고 주변을 살폈다.
이보게들, 다들 괜찮은가?
동굴이 무너진 상황에 친구들을 애타게 찾았지만 대답이 있을 리 없었다.
이 일을 어찌한단 말인가? 죽을 목숨이었던 내가 살고 내 친구들이 목숨을 잃었구나.
힘없는 목소리로 혼자 중얼거렸다. 너무나 허무하고 기가 찬 상황이었다. 호랑이와 죽을 각오로 싸우려 했던 호경은 목숨을 구했고 동굴 밖에 호랑이는 어디로 갔는지 보이지 않았다.
알 수 없는 노릇이군. 빨리 마을로 내려가서 이를 알리고 대책을 마련해야겠다.
정신이 들고 보니 나무에 메어둔 호경의 말은 호랑이에게 당하지 않고 멀쩡히 있었다. 호경은 말을 재촉하여 급히 마을로 내려가서 마을 사람들에게 이 놀라운 이야기를 하였다. 다음 날 마을 사람들과 죽은 친구들의 가족을 데리고 동굴이 있었던 곳으로 갔다. 마을 사람들에게 호경과 그의 친구들이 있었던 동굴이 무너진 곳을 가리키자 슬퍼하기도 하였지만 이 광경에 놀라기도 하였다. 그 무리 중 연세가 지극하신 마을의 노인이 말했다.
이는 아무래도 산신이 노한 듯하니 장사를 지내는 것보다도 먼저 산신께 제사를 지내기로 합시다. 산신이 노하지 않고서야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지.
마을 사람들은 할아버지의 말에 분주히 산신에게 올릴 제사를 준비하였다. 급하게 마련된 제사를 올리고 있을 때였다. 갑자기 안개가 끼더니 위엄있게 생긴 한 중년의 여인이 나타났다. 어처구니 없는 상황에 사람들은 넋을 놓고 멍하니 보고만 있었다. 잠시 후 안개와 함께 나타났던 그 여인이 말했다.
나는 이 산의 산신이노라.
그 순간 마을 사람들은 자리에서 엎드리고 고개를 숙였다.
예.
내 그대들에게 전할 몇 가지 말이 있노라.
모두들 벌벌 떨기만 하였고 이어지는 말을 기다리고 있었다.
나는 과부로서 이제까지 이 산을 다스리고 있었노라. 그러던 중 이번 성골 장군을 보니 먼저 저승으로 간 전남편보다 더욱더 장군감이라 생각되어 다행스럽기 짝이 없는 일이다. 나는 장차 성골 장군과 부부가 되어 이 산을 다스릴까 하노라.
모두들 엎드린 채였고 성골 장군은 고개를 들어 산신을 바라보았다. 안개 속에 아련히 보이는 산신은 틀림없는 여인의 모습이었다.
내 성골 장군의 그릇됨을 알기 위하여 호랑이로 변하여 나타났었노라. 그리고 갓을 던져서 호랑이가 문 갓의 주인이 동굴 밖으로 나간다기에 성골 장군의 갓을 물었노라. 이리하여 성골 장군은 굴 밖으로 나오고 굴은 무너졌으니 그리 알거라.
성골 장군은 빤히 산신을 바라보았다. 그리고 어제 당한 꿈같은 일이 이해가 되었고 이 상황에 수긍이 되었다. 잠시 후 산신이 호령하였다.
이제부터 그대들은 성골 장군을 이 산의 대왕으로 알고 받들도록 하라.
예.
마을 사람들은 다같이 대답하였다. 산신의 말이 끝나자 갑자기 눈을 뜨기 힘들 정도의 세찬 바람이 지나갔다.
그리고 눈을 뜨니 이제까지 보이던 산신의 모습은 사라지고 그와 동시에 성골 장군도 어디로 갔는지 모습이 보이지 않았다.
참 신기한 일일세. 그러게 이게 무슨 일인지 원.
얼마 후에야 정신이 든 마을 사람들은 서로 쳐다보며 놀라워했다.
성골 장군이 비범한 사람이더니 산신의 배필이 되었구만. 그럼 우리는 산신의 말씀대로 받들어야 하지 않겠나?
그리하여 평나구 마을 사람들은 호경 장군을 이 산의 대왕신으로 봉하고 사당을 세워 제사를 지내기로 하였다. 동굴이 무너지면서 죽은 9명의 친구들의 제사를 지냈던 곳에 사당을 지었고 매년 그날에 산신제를 지냈다고 한다. 그리고 그 산은 원래 평나산 또는 성거산이라고 불리었는데 9사람이 굴속에서 죽었다고 하여 구룡산이라고 부르게 되었다고 한다. 성골장군 호경은 뜻하지 않게 산신령이 되었지만 산을 다스리게 된 것에는 만족하며 지냈다. 하지만 산신이 되기 전에 아내와 아들 없이 세속을 떠났다는 것이 항상 마음에 걸렸다.
마을 사람들이 사당까지 지어주고 또 산신의 남편이 되어 나 또한 산신이 되었으니 참으로 감사한 일이다. 그러나 대를 이을 자식이 있어야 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한 성골장군은 어느 날 꿈을 꾸게 되었다. 그는 꿈에서 세속의 아내를 만나게 되었다.
임자, 내가 왔소. 그간 잘 지내었소?
나으리 잘 지내셨습니까?
신령인 호경은 울먹이는 아내를 보며 말을 하였다.
나는 이미 산신과 더불어 산을 다스리는 몸이 되었소. 당신도 이야기를 들어서 알겠지만 우리가 다시 만나기는 어려울 듯하오. 내 차마 애정을 잊기 어려워 이렇게 찾아온 것이오.
호경은 예전과 다름없이 아내를 위로하고 잠자리를 같이 하고 돌아갔다. 이날 아침 옛 호경의 아내는 잠에서 깨어 신비한 기운을 느꼈다고 한다. 놀랍게도 호경의 아내는 이날부터 태기가 있어 시간이 지나고 아들을 낳았다고 한다. 그 아이의 이름을 강충으로 지었고 후대에 몇 대를 지나 후삼국을 통일한 태조 왕건을 낳았다고 한다.